안녕하세요, 독고아재입니다. 박원순 시장님이 사망한 지 하루나 됐나? 여기저기서 아주 막말과 인간 이하의 행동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원순이란 사람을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지만 최소한 선이란 게 있어야죠. 특히 정치권에서 보이는 행동은 도저히 일반인이 봐도 욕이 나올 정도입니다. 우선 박원순 시장의 사망을 마치 범죄자가 자살한 것처럼 일부 언론과 일부 정치권에서의 프레임을 짜고 있다는 거죠. 애써 둘러대서 표현하는 게 자살은 안타깝지만 피해자인 고소자의 심정을 이해해야 한다? 이게 뭔 개소리야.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은 박원순 시장 성추행 고소사건에서 고소한 사람은 무조건 피해자, 피고소인은 무조건 범죄자, 이분법적 사고를 하고 있죠. 이런 사고가 박원순 시장을 싫어하는 뭐 일반인, 일반인이라면 뭐 그러려니 하는데 문제는 언론과 정치권에서 그런다는 겁니다. 특히 정의만 없는 정의당 수준은 정말 수준 이하죠. 대리게임 비제이 출신을 비례대표 일 번으로 앉히는 정당이니까 뭐 사실 논평할 가치도 없지만 빈소에 가서 인터뷰를 진행하는 심상정은 그냥 봐도 뭐 인간 맞아? 이렇게 느낄 정도입니다. 심상정이 한 말을 보면 가장 고통스러운 분이 피해자 고소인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상황이 본인의 책임은 아니다. 이렇게 인터뷰했죠. 저게 빈소에 가서 할 말인가요? 심상정의 머리엔 그냥 페미 여성밖에 없어요. 박원순 시장의 사망을 고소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는 없죠. 백 퍼센트 허위가 아니라는 전제로 보면 말이죠. 근데 단순히 성추행으로 고소했다고 백 퍼센트 고소인이 피해자가 된다는 그런 경우도 없어요. 논리적으로 피고소인이 가해자가 되는 경우도 백 퍼센트가 없고. 근데 정치인이라는 인간이 피해자 고소인 운운하고 있죠. 고소인이 진짜 피해를 입은 피해자인지는 법원 가서 판단해야 해요. 수사기관에서 뭐라 진술했던지 간에 그 진술도 법원 가서 판단해야 하고. 항간엔 자살을 했으니 성추행 인정한 거다? 자살을 하면 무조건 자기 죄를 인정하는 건가요? 자살로 자기의 억울함을 토로한 사례도 많아요. 최근에 이천십칠 년 전북 부안 상서중학교 남자교사 사건도 그렇고요. 학생들 성추행했다고 엄청 힘들어하다가 결국은 자살하셨죠. 근데 나중에 보니 다 거짓이에요. 피해받았다는 여학생이 꾸민 거죠. 근데 여학생 조사는 이루어지지도 않았어요. 이 차 가해라고 하면서. 지금 일부 언론과 정치인이 말하는 거하고 똑같지 않아요? 고소인에 대한 진상조사는 이 차 가해다? 그럼 목숨을 내놓은 사람은 뭐가 되는데? 심상정 말로 보면 이 남자 교사도 가해자고 고소한 사람이든 고발한 사람이든 무조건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고소인은 보호해야 돼. 고소인 보호 안 하면 이 차 가해야. 그냥 페미 수준의 머리에선 저게 정답이에요. 오히려 조문은 안 가면서 뭐 데스크에서 피해자 응원한다는 대리게임녀나 메가를 주장한 정의당 비례 이 번 배지녀는 심상정에 비하면 양반인 거예요. 최소한 빈소에 가서 저런 소리는 안 했으니까.
아주경제 장용진 기자가 박원순 시장 자살사건에 정의당과 페미들이 하는 짓을 보고 에스엔에스에 치를 떨며 글을 남겼죠. 특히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메갈이든 페미든 정의당이든 입으로 나불거리지 말고 진짜 일을 해보라는, 자기는 페미들에게 욕을 먹는데 팔월에 성추행 피해자를 위해서 증언하러 간다. 근데 이런 일에 메갈이나 페미는 거의 보이지 않는다. 입으로만 나불댄다. 정말 정말 웃긴 건 속칭 진보 성향의 신문사 기자도 똑같아요. 수준이. 한겨레인데 여기서도 피해자를 연대하는 기사를 내겠대요. 그냥 얘네들 눈에는 성추행으로 고소하면 무조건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법원의 판단이 없어도 그냥 고소하면 피해자가 되는 거야. 오죽했으면 지방신문사지만 충청일보에서 정의당을 진보에서 아웃시키라는 그런 기사를 냈을까 싶어요. 솔직히 성추행 고소 후 피고소인이 자살하면 의혹은 생기죠. 근데 그건 의혹으로 표현을 해야지. 페미들은 피해자 가해자 단정 지어버려요. 아니, 일방이 성추행 신고하면 무조건 피해자가 되나? 제가 다른 영상에도 올렸지만 남성에 대해 성추행 신고했는데 무고로 판명나서 오백만 원 벌금 나왔던 사건이 있었죠. 페미나 정의당 수준에서는 무고녀가 성추행 신고했을 시에 피해자로 둔갑돼서 무조건 보호해야 하고 건들면 무조건 이 차 가해야. 누구든 건들면 안 돼. 법원도 성추행 무죄라고 하면 똑같이 이 차 가해자가 되는 거야. 정말 페미코인 타기 쉽죠? 저렇게 하고 페미들한테 표 받아서 정치하면 돼. 대리게임하다, 메갈 활동하다 연봉 일억 넘는 국회의원 되는 거야. 대부분 이십 대, 삼십 대 힘들게 살아가는데 누군 쉽게 페미코인 타서 배지 따는 거지. 박원순 시장 사망사건에 있어서 저건 좀 아니다 싶으면 뭐 위로든 조문이든 안 해도 되는 건 개인 자유지만 최소한의 인간으로서의 도리가 있지 않나? 페미에 뇌가 씌우면 상식과 도리가 사라지나 봅니다. 역시 마지막으로 장용진 기자의 에스엔에스 글로 마무리합니다. 빨리 국회의원 소환제가 나와야 되는 이유가 정의 없는 정의다 보면 답 나오죠. 이상 독고아재였습니다.